Let me disarm you. 'Cause baby, I just wanna love who you really are. Who you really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되게 좋은 질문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제 답변을 일일이 못 해드리는 거 제가 죄송하다고 하고 싶고요. 뭐 instagram 디엠을 제가 못 보면 이제 먼저 instagram으로 저한테 메시지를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제가 만약에 못 본다 이러면은 그 카카오톡으로 저한테 메시지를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질문 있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좋은 질문들은 제가 이제 유튜브 비디오로 올리는 형식으로 계속 할 거고요. 준호, 준호 씨, 천준호 씨가 주신 질문인데요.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운동 조초 헬스를 보고 있고 궁금한 게 있어서 이렇게 디엠 드려요. 등 운동할 때 풀업이랑 lat pulldown으로 시작하려는데요. 이렇게 등 운동 초반에 악력이 다 빠져서 후반부에는 등 운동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해가 가요. 저도 처음에 운동 시작했을 때 그 등 운동을 하다 보면 굉장히 힘이 많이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 특히 그 초기에 제가 데드리프트 같은 거 할 때는 데드리프트가 끝나면 무게를 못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무게를 못 들어서 못 드는 게 아니고 손이 아프고 손아귀에 힘이 빠져갖고 이제 못 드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거는 내가 차라리 이렇게 하느니 데드리프트를 좀, 좀 적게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운동을 끝낸 다음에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데드리프트를 해야겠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리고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중량을 어느 정도 쳐야 하는 건지 알기 때문에 그 제가 막 그렇게 over, overpace 같은 걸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제가 괜히 못 드는 무게를 더 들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힘이 빠져서 운동을 끝낼 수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제 중량에 맞게끔 이제 그게 생기거든요. 상식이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그래서 제가 천호 씨한테 하고 싶은 말은 처음에 운동할 때 그 풀업이랑 lat pulldown으로 시작한다고 했는데 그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저도 풀업하고 lat pulldown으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그 데드리프트를 별로 그런 느낌이 안 든다 그럼 이런 식으로 먼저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풀업을 하실 때 그 풀업을 하시면서 이제 사 세트를 하시든 뭐 오 세트를 하시든 삼 세트를 하시든 상관없고 몸에 힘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그, 그 풀업을 하는데 내가 한 열다섯 개를 내가 맘먹고 할 수 있어. 근데 이거 하고 나서는 내가 힘이 쫙 빠져. 그럼 열다섯 개를 하지 마시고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사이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네 세트 반복을 하시고 그 다음 운동 진행할 수 있게끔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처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옛날에 그 가슴 운동하면서 삼두, 이제 삼두가 피곤해서 삼두 운동도 못 한다는 그런 질문을 똑같이 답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기 때문에 몸이 약한 부위에 먼저 자극을 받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손아귀에 힘이 없다는 거는 손에 근력이 그만큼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손에 힘이 많이 풀리는 거고 손에 더 자극이 많이 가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적당한 중량을 고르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도 의지는 이해를 합니다. 무거운 무게 내가 열두 개 들 수 있는 거 알고, 뭐 무거운 무게로 내가 여덟 개 들 수 있는 거 다 아는데, 그 운동을 끝내려는 쪽으로 집중을 먼저 하세요. 그런 페이스를 맞게 내가 갈 수 있게끔. 왜냐면 무게는 서서히 늘 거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손아귀에 있는 그 손의 힘도 늘 거고, 그 다음에 그런 손목 같은 데 힘 같은 거 풀리는 것도 이제 없어질 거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뭐 손에 힘이 빠지다거나 뭐 이러진 않아요. 내가 시간이 없어서 운동을 못하는 경우지, 막 내가 힘이 빠져서 운동을 못하는 경우는 거의 안 생기고 있고요. 그래서 본인이 맞는 적당량의 중량을 고르라고 싶고, 그 다음 질문이 이제 이럴 때는 이두 운동이랑 섞어서 루틴을 짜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봤을 때 원래 가슴하고 삼두하고 이두, 그 등하고 이두하고 묶어서 하는 운동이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저도 그렇게 운동하고 있고 현재까지도. 근데 처음에는 등하고 이두하는 것도 좋은데, 원래 등하면서 이두까지 원래 저절로 자극이 가고 저절로 펌핑도 받고 저절로 운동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본인이 이두 운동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등 운동을 끝내시고 이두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슈퍼세트라 그래갖고 등 운동하고 이두 운동하고 등 운동하고 이두 운동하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섞어가면서 한 두세 개 정도씩은 하는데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제가 그 무리 안 갈 정도로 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고중량으로 이두 운동을 하고 싶다거나 그러면은 이두 운동을 차라리 다른, 다른 날로 한 번에 잡든가, 아니면은 그 등 운동 끝내시고 나서 그러고도 힘이 남으면 그러고 나서 이두 운동을 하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등 운동을 항상 중요시하는데 운동 두세 개만 하면 손아귀 힘이 다 빠져서 문제예요. 방법이 없을까요? 이랬는데, 그 손아귀 힘 같은 경우에는요, 그 데드리프트라든가 뭐 이런 벤치프레스 같은 거를 자주 하다 보면은 저절로 이제 늘기 때문에 굳이 따로 악력 운동이라든가 이런 걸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고, 두 달에서 세 달은 저는 거의 솔직히 운동, 등 운동 세 개만 하면은 끝났어요. 막 몸이 지치고 막 더 이상 무게도 못 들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해결되는 거기 때문에요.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너무 무게에만 집착하, 집착, 집착하지 마시고, 그 적당한 무게에서 내가 운동을 끝낼 수 있는 범위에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열두 개를 막 그 온 힘을 써서 다 하는 것보다도 뭐 열 개로 줄인다는 거나, 아니면 내가 무게를 좀 더 줄여서 열두 개로 완벽한 그런 폼으로 그렇게 그 병행을 하고, 이제 그러고 나서도 내가 다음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이제 그런 페이스를 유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결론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본인에게 맞는 중량을 찾고, 그다음에 너무 그런 그 뭐라 그래야 되냐, 너무 빨리 모든 걸 성취하려고 하면은 그게 이제 쉽지 않기 때문에요. 그래서 천천히 즐기시면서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추가 질문 같은 거는 이제 코멘트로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궁금한 질문이라든가 이런 건 이제 instagram 또는 카카오톡으로 저한테 메시지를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instagram follow 해주시고 제가 post 올리고 이런 거 like 해주시고 이러면 제가 정말 또 감사할 것 같고요. 그게 정말 저한테 힘이 되기 때문에 이제 대회가 한 거의 십칠 일 가까이로 다가왔는데요. 그래서 저는 지금 너무 마른 것 같고, 근데 이제 조금 더, 조금만 더 다이어트를 좀 더 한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최상의 컨디션으로 대회에 나갈 수 있도록, 제 대회에 나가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또 말이 길어졌는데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초헬스였습니다.